안녕하세요. 시설관리의 정보광장. 나는 콜렉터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래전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생과 칠십 년대생, 이 거대한 인구의 퇴직이 맞물리면서 시설관리 시장이 예전처럼 자격증 하나로 평생 먹고 살던 시대는 지나가고 있다고 말입니다. 이미 우리 시설관리 분야는 급속도로 레드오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급격한 악화를 완화시킬 수 있는 아주 크고 뜨거운 사회적 이슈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정년 연장 문제입니다. 만약 정년이 연장되어 퇴직자들이 현장에 좀 더 오래 머무른다면 시설관리로 몰리는 취업, 병목 현상이 줄어들면서 이 레드오션을 잠시나마 식힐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이 정년 연장이 시설관리의 미래를 구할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위기의 현실, 시설관리 취업 병목화. 우리가 현재 시설관리 시장의 현실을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위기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백만 명에 가까운 베이비부머 세대가 은퇴를 시작했고 이분들의 재취업 일 순위 중 하나가 바로 시설관리 직종입니다. 비교적 진입장벽이 낮고 경력을 살릴 수 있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이죠. 이 엄청난 규모의 인력 유입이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시설관리, 이제 취업이 힘들다라는 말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대규모 인력 유입은 경쟁률을 극도로 높였고 시설을 관리하는 기업들은 당연히 단순 기능직이 아닌 전문성과 실무 경험, 그리고 다수의 자격증을 갖춘 인력을 선호합니다. 자격증 취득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전기기사 자격증 하나면 된다는 공식은 완전히 깨졌습니다. 퇴직자들은 몰려드는데 시장이 요구하는 눈높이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는 취업 병목 현상, 이것이 바로 현재 시설관리 시장의 현주소입니다. 이. 병목의 근원, 인구 노령화와 소득 공백. 왜 이 거대한 인력의 물결이 유독 시설관리 시장으로 쏟아지는 걸까요? 그 근원에는 심각한 사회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인구의 노령화와 소득 공백 문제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법정 정년은 만 육십 세입니다. 그런데 국민연금 수령 개시 연령은 단계적으로 늦춰져서 육십삼 세에서 미래에는 육십오 세까지 상향될 예정입니다. 정년퇴직 시점 육십 세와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시점 육십삼 세 또는 육십오 세 사이에 최소 삼 년에서 최대 오 년이라는 소득의 절벽, 즉 소득 크레바스가 발생하는 겁니다. 이 오 년 동안 소득이 완전히 끊기면 노후는 심각하게 불안정해집니다.
이 절박한 공백을 메우기 위해 퇴직자들은 어떻게든 일자리를 찾아야 했고, 그나마 경력과 자격증을 활용할 수 있는 시설관리 시장으로 대거 유입되면서 시장에 엄청난 압력을 가했던 것입니다. 결국 소득 공백 해소라는 사회적 숙제가 시설관리 시장의 급격한 레드오션화라는 부작용을 낳았던 셈입니다. 삼. 해결책으로서의 정년 연장. 그렇다면 이 소득 공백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소하고 동시에 시설관리 시장의 숨통을 트이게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정책적 돌파구는 무엇일까요? 바로 현재 뜨거운 감자인 정년 연장입니다. 정년 연장은 시설관리 시장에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메커니즘을 제공합니다. 취업 병목 현상 완화, 정년이 육십삼 세 또는 육십오 세로 연장되면 대규모 퇴직자들이 시설관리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시점이 삼 년에서 오 년 뒤로 늦춰집니다. 이 시간 지연 덕분에 시설관리 시장의 경쟁 압력이 일시적으로 크게 완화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해법 동참, 정년 연장은 저출산 고령화 시대의 노동력을 유지하고 불안정한 연금 재정을 안정화시키는 구조적 해법입니다. 이 큰 사회적 변화가 우리 시설관리 시장의 근본적인 압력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정년 연장에는 임금 피크제, 그리고 청년층의 신규 일자리 문제 등 해결해야 할 부작용이 많습니다. 하지만 소득 공백으로 인한 대규모 인력 쏠림을 줄여서 시설관리 취업 시장의 급격한 악화를 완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년 연장은 분명 중요한 돌파구이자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사. 결론, 시설관리의 미래와 우리의 대응. 정년 연장은 시설관리 시장의 경쟁이 잠시 완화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을 벌어줄 것입니다. 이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결국 핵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전문성을 갖추고 먼저 선제적으로 알박기를 해야 합니다. 정년 연장 논의가 진행되는 이 시간에 더 전문적인 자격증 취득에 투자하십시오. 전기, 소방, 기계 등 핵심 분야의 실무 경험을 깊이 있게 쌓으십시오. 정년 연장이 병목 현상을 완화시켜 퇴직자들의 재취업 시점을 늦춰주더라도 결국 준비된 자만이 더 나은 근무 환경과 보수를 가진 일자리를 쟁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구독자분들에게는 더 큰 희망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나는 콜렉터였습니다.